같이 마시게?
어, 같이 마실래요. 한 번도 대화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백현 씨는 마음이 좀 어떠세요, 근데?
저는 확고해서.
아, 진짜요?
늘 뭐 항상 말했어.
네, 전 확고해요. 한 번도
어, 어떤 식으로 바꿔서요?
진짜 단도직입적으로?
아니, 뭐 이게 제 말하는 건 그 뭐 재회냐 아니 다른 사람이냐 뭐.
네. 아, 진짜요?
네.
저는 제이알만
어, 헉, 어,
일도 없고, 네. 한 번도 그런 생각 해본 적도 없고.
헉, 진짜요? 그럼 막 마음이 싱숭생숭 하시진 않으셨겠네요, 근데 막.
싱숭생숭하긴 해요.
아, 진짜요?
초반에 약간 힘들었다고 했잖아.
네, 왜냐면 정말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어서 정말
음, 음.
정말 많이. 그래서 좀 그런 의미가 커가지고.
근데 그렇게나 많이 좋아했는데 아예 재회할 마음이 없어요?
네.
그럴 수 있지.
어, 진짜요? 음. 야, 그런 건 좀 어때요? 아까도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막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X가 어쨌든 그 같은 동성이잖아요.
네네네네. 네네네. 네. 네.
그러니까 좀 친해지니까 좀 이 사람의 눈, 근데 이 사람은 또 힘들어하고 약간 이러면 이 사람의 눈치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.
아, 친해질 수 있다. 음. 음. 전 눈치 안 보고 상관없어요.
음,
저는. 대신에 나중에 제가 호감 가는 사람의 X를 며- 정확하게 알게 된다면은 그 사람이랑 대화를 꼭 할 거예요.
음,
대화를.
미안하다 이렇게 이렇게.
아, 미안하다는 아니고, 미안하다는 아니고,
<laughs> 미안해, 미안할 게 뭐가, 미안할 게 뭐가 있어.
아, 그 사람이 힘들어하면 막 힘들어하면.
그냥, <clears throat> 그냥, 응.
힘들어해도 미안할 건 없지.
좀, 근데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났었던 것 같다.
음,
그래서 잘해주겠다.
음,
괜찮다면은 껄끄럽지 않게 지내고 싶다. 같이 보는 것까진 바라진 않지만 그냥 편하게 그냥 저는 뭐 상관없어요. 정말.
쉽지 않네.
진짜 응원해요. 정말 다, 다 그냥 응원해요.
네?
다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다 막 암울하고 힘들어해가지고.
아, 응.
암울하진 않아. <laughs> 난 암울하진 않아.